수학하 팔십삼 페이지 일 번 설명을 시작할게요. 세 사람 에이비씨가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 전구 에이엔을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점등하려고 한다. 자, 규칙 일의 A는 첫 번째 전구 에이원을 점등한 후 전구 에이원 플러스 피케이 마이너스 일을 점등한다. B는 어, 다음과 같고 C도 다음과 같다. 자, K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K에 대하여 각 전구를 한 사람이 한 번씩만 점등하여 전구가 점등되도록 하는 순서상 피큐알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그랬는데, 일단은 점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불을 켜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근데 각 사람이 한 번씩만 점등해서 모든 전구가 점등되도록 이라고 그랬죠. 그지? 음. 그럼 봐봐. 어, A는 에이원을 점등하고 또 에이일 플러스 P를 점등하고 에이일 플러스 이피를 점등하고, 자, 이런 식으로 점등을 하죠. A가. 자, B는 에이투를 점등하고요. 에이투 플러스 Q를, 에이투 플러스 이큐를 점등한단 말이야. 자, C도 마찬가지로 에이쓰리를 점등하고요. 에이쓰리 더하기 R, 에이쓰리 더하기 이알, 자, 요런 어, 등을 점등한다라고 그런 거죠. 그지? 자, 문제는, 자, 일단 첫 번째, 모든 등이 모든 등이 점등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문제의식이고요. 자, 두 번째는 한 사람의 한 번씩. 자, 요 말이 두 번째 포인트가 되는 거야. 그렇죠? 자, 그러면 그냥 우리 단순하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봐봐. A가 에이원을 점등하고요. P가 만약에 일이었다면 에이투를 점등하게 되겠죠. 그치? 근데 B가 에이투를 점등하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P가 일이 되면 안 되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P가 뭐가 돼도 안 되겠어? 이가 돼도 안 되죠. 그지? P가 이면 A가 에이쓰리를 점등한단 말이야. 그럼 C도 에이쓰리를 점등한다 그랬으니까 한 사람이 한 번씩이라고 하는 요 표현에 어긋나는 거죠. 그지? 자, 그래서 P는 일도 될 수 없고요. 이도 될 수 없어요. 알았죠? 음. 자, 그러면 봐봐. 그럼 이번에 생각을 해보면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는 이미 무조건 점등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에이사를 누가 점등하느냐를 가지고 생각을 이제 해볼 거야. 오케이? 그럼 에이사를 누가 점등해야 될까? 자, 봐봐. 에이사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Q와 R이 어? 일도 안 되고 이도 안 되는 거니까 B는, B와 C는 에이사를 점등할 수가 없어요. 맞죠? 아닌가? 아, 그렇지는 않구나. 음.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생각해보자. 봐봐. <clears throat> C가 에이사를 점등하려면 R이 일이어야 되죠. 근데 R이 일이 되면 C가 에이삼, 에이사, 에이오, 에이육, 그럼 전부 다 C가 점등하게 돼서 A랑 B가, A랑 B가 어, 점등할 게 없어지지? 그죠? 그래서 R도 역시 뭐는 아니어야 돼. 자, 일은 아니어야 돼. Q도 일은 아니어야 되고요. 됐죠? 자, 그래. 에이사를 누가 점등할 것인가? 음. 그럼 에이사를 누가 점등할 것인가? 만약에 A가 점등한다면 P는 몇이 돼야 되니? 삼이 돼야 되죠? 그쵸? 자, 그러면 A라고 하는 녀석은 P가 삼이니까 에이원, 그 다음에 에이사, 에이칠. 자, 요렇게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등을 점등하게 될 거란 말이야. 됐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의문은 뭐야? 에이오는 누가? 그죠? 에이오는 누가? 그러니까 에이오는 누구야? 만약에 B가 에이오를 점등하게 되려면 Q가 얼마가 돼야 되니? 삼이 돼야 되죠? 그러면 B는 에이투, 에이오, 에이팔. 자, 이런 등들을 점등하게 될 거다. 음, 그럼 이제 나머지 뭐 남았어? 에이쓰리, 그건 점등했을 거고, 그지? 에이육, 에이구, 이런 것들이 남아있죠? 그지? 그거를 C가 점등하면 되겠네. 어떻게 되면 돼요? R이 삼이면 되죠? 그죠? 음, 그래. 그럼 P, Q, R이 삼이면 되는구나. 음, 자, 그렇구나. 자, 요렇게 한 가지 경우가 나왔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자, 그럼 에이사를 누가 점등할 수 있을까? C면 안 된다겠지? B가 점등할 수 있을까? 그럼 에이사를 B가 점등한다면 하고 생각을 해보면 Q의 값이 얼마가 돼야 되니? 이가 돼야 되죠. 그지? 그럼 Q의 값이 이가 됐다라는 거는 B라고 하는 이 사람은 짝수 번째 등을 모두 점등할 거다라는 거예요. 짝수 번째 모두 점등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뭐가 남지?
짝수 번째를, 그러면 홀수 번째가 남죠. 그쵸? 오케이. 그러면 홀수 번째 남아있는 게 뭐 있니? 에이 오가 남고요. 에이 칠이 남고요. 에이 구가 남고. 자, 이런데 이거를 A와 C가 나눠서 점등을 해줘야 되거든? 그럼 어떻게 되면 되겠어? A, C, A, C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간격이 사지? 그죠? 어, P도 얼마고? 사고 Q도 사가 되는 경우가 있겠구나. 음, P가 사, Q가 이. 아, 어, 이거, 이거 뭐야? 지우개가 좋지? 자, 얼이 사. 자, 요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봐봐. 에이 사를 A가 점등하거나 B가 점등하는 두 가지 경우밖에는 없죠. 더 있을 수 없지? 그지? 그래서 자, 포인트는 뭐야? 에이 사라고 하는 등을 누가 점등하느냐를 가지고 어, 상황을 나눠준다라는 거죠. 자, 이해됐죠? 음, 일 번 문제는 어, 문제 자체를 이해하는 것부터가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고, 자, 요런 식으로 에이 사를 누가 점등하는지를 가지고 케이스 분류를 한다는 것 자체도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자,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 번 여섯 개의 숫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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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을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여섯 자리 자연수 중에서 이웃하는 두 자리의 두 숫자가 항상 다른 자연수의 개수는, 아, 뭐 문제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여섯 개의 숫자를 일렬로 나열하는데 같은 숫자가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치? 근데 일이 많아. 응? 일이 세 개나 있어. 일끼리 이웃하면 안 돼. 이끼리도 이웃하면 안 돼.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우리가 이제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니? 이웃해도 되는 애들을 먼저 줄 세우고 그 사이사이에 이웃하면 안 되는 것들을 집어넣는 거죠. 그치? 근데 뭐 일도 이웃하면 안 되고 이도 이웃하면 안 돼. 근데 따지기 어려운 건 뭐야? 일은 세 개나 되잖아. 그치? 오케이? 그래서 상황을 내가 이, 두 개, 삼 하나를 줄 세워놓고 그 다음에 일을 끼워 넣는 걸로 생각을 할게요. 알았죠? 근데 이, 삼 줄 세우는 건 몇 가지밖에 없어? 세 가지밖에 없죠?
그지? 응, 그래. 자, 이거밖에 없잖아. 자, 여기서 일 끼워 넣는 방법의 수야. 알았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봐봐. 자, 일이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리고 그러면 근데 얘네도 이웃하면 안 돼. 그럼 여기 일이 꼭 있어야겠네. 딴 데는 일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죠? 근데 일이 두 개 남았으니까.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남은 세 자리 중에서 일이 들어갈 두 자리를 찾아주면 되겠죠? 그치? 자, 이 번도 똑같지? 야, 여기에 꼭 일이 들어가야 되고 나머지 세 자리 중에서, 그치? 자, 세 가지. 자, 이번에는 이, 삼이 그래, 일이 꼭 들어가야 되는 자리는 없어요. 왜? 이끼리 이웃하지 않았죠. 그치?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돼? 어, 네 자리 중에서 세 자리를 골라주면 돼요. 됐니? 자, 그래서 답이 자, 삼 번이다. 음, 자, 중요한 건 뭐야? 일끼리 이웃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나중에 끼워 넣는 거야. 근데 이끼리도 이웃하면 안 돼. 어? 그럼 이도 나, 나중에 끼워 넣을까? 그래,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으나 지금 이는 몇 가지 안 되니까 몇, 두 개밖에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일을 나중에 끼워 넣는 거다. 자, 요렇게 생각을 하자라는 거예요. 알겠죠? 삼 번. 집합 A는 일부터 오까지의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가 집합 A에서 A로의 일 대일 대응이 될 때 함수 F의 개수는 이라고 그랬네. 그지? 어. 그러면 가에서 보면은 에프 일 빼기 에프 이가 의 절대값이 일이다 라는 거는 무슨 얘기야? 차이가 일이다 라는 거는 일이 대응되는 곳하고 이가 대응되는 곳이 어떻게 된다는 거니? 이웃하다라는 거죠. 그치? 자, 그리고 나 조건에서 에프 사 더하기 에프 오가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음, 그래? 자, 요거를 생각하기 조금 그럴 것 같은데 그냥 너무 고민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자. 봐봐. 에프 사 더하기 에프 오가 자, 첫 번째, 자, 구인 경우부터 할게요. 됐죠? 어. 자, 그럼 구가 되려면 에프 사랑 오가 되는, 에프 사와 에프 오가 되는 거는 자, 뭐야? 사, 오 밖에는 없는 거죠? 그지? 그리고 에프 일과 에프 이. 그럼 얘네가 될 수 있는 게 일, 이가 되거나 이, 삼이 되거나, 자, 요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치? 그러면 뭐 에프 사가 사고 에프 오가 오고 뭐 그래도 되고 에프 사가 오고 에프 오가 사, 사가 돼도 상관은 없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에프 일이 일이고 에프 이가 이고 에프 일이 이고 에프 이가 일이고 또는 에프 일이 이고 에프 이, 에프 이가 삼이고 에프 일이 삼이고 에프 이가 이고, 자, 이게 상관이 다 없는 거죠. 그지?
됐니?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여기서 두 가지, 여기서 두 가지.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오는 거야? 여덟 가지 경우가 존재하겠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자, 에프 사 더하기 에프 오가 팔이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럼 일부터 오까지 수 중에 두 수를 더해서 팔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죠? 삼, 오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근데 에프 일하고 에프 이는 어때야 돼? 이웃해야 되잖아. 그럼 뭐밖에는 안 돼? 일, 이밖에는 안 되죠. 그지? 음, 그래서 이때는 아까처럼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서로 교환이 가능한 거니까 이거는 이제 네 가지 경우가 존재하겠다 라고 보시면 되죠. 오케이? 음, 자, 그래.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둘이 합쳐서 칠 되는 거. 칠 되는 거 뭐 있어요? 이하고 뭐야? 칠이라는데, 그지? 어, 이하고 자, 오를 더하는 경우가 있고요. 삼과 사를 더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봐봐. 이하고 오를 더하는 경우에 에프 일과 에프 이 짝은 삼, 사밖에는 없는 거지? 자, 그리고 자, 그래. 그러면 요 경우에 좀 몇 가지가 나오고 네 가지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삼, 사이면은 오는 안 되니까 어? 요때 요때 에프 일, 에프 이를 고르는 거는 일, 이밖에는 없네요. 자, 여기서도 몇 가지? 자, 네 가지 경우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덟 가지가 나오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자, 그 합이 자, 몇인 경우야? 육인 경우야. 그 합이 육이 되려면은 일, 오, 그지? 어, 일, 오. 일, 오면 에프 일, 에프 이를 결정하는 방법이 이, 삼, 그치? 또 삼, 사, 이게 가능한 거네요. 자, 여기서 몇 가지? 자, 네 가지. 여기서 몇 가지? 네 가지. 자, 그러면 여기 또 있지? 이, 뭐? 사. 그럼 남은 수가 일, 사 뭐야? 근데 에프 일, 에프 이는 이웃해야 되는 거잖아. 이런 경우는 생길 수가 없겠네. 됐니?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에서 여덟 가지, 두 번째 케이스에서 네 가지, 세 번째 케이스에서 여덟 가지, 네 번째 케이스에서 여덟 가지, 요 수를 모두 더한 게 답이다. 그런 거죠. 자, 됐죠? 자, 삼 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사 번. 주머니 안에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아홉 개의 공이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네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꺼낸 공에 적힌 수를 각각 A, B, C, D라고 하자. 자, 근데 A, B, C, D 크기 순서는 이미 결정이 돼 있는 거야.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순서상 A, B, C, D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그랬는데, 가조건에서 이 네 수를 모두 곱한 게 십의 배수이다 라고 그랬어요. 십의 배수. 그럼 십의 배수가 되려면 오는 꼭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오가 꼭 들어가 있어야 돼. 오가. 네 수 중에 하나가 꼭 오여야 돼. 그리고 적어도 하나의 짝수가 필요하겠네요. 됐니? 음, 그래? 적어도 하나의 짝수? 그러면 그냥 오 하나 포함하고 나머지가 모두 홀수인 경우를 빼면 되지 않을까? 에이, 그렇게 볼라 그랬더니 문제 있어. 뭐, 뭔 문제가 있는 거야? 나 조건에서 A분의 B, C, D가 자연수이다. 잘못하면은 안 되잖아, 그거. 그지? 응? 음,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A가 제일 작은 거지. 그지? 그럼 제일 작은 거가, 어? 제일 작은 거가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어? 너무 많은가? 자, 삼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고 오일 수 있냐? 이게, 이게 봐봐. 분모가 오야. 여기 오 없잖아. 자연수가 될 수가 없지? 그지? 오보다 더 클 수 있어? 육? 육, 칠, 팔, 구? 그럼 십의 배수가 안 되잖아, 곱하면. 그지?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건 요 네 가지고, 요 네 가지를 가지고 그냥 풀면 돼요. 자, 그럼 봐봐. A가 일이야. 됐니? 그럼 A가 일이면 생각해봐. 나 조건은 무조건 만족하지. 그럼 가 조건만 보면, 보고 풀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 오가, 오가 무조건 하나가 포함이 될 거고요. 됐니? 나머지 두 수 중에 하나의 수가, 나머지 두 수 중에 하나의 수가 짝수이기만 하면 되죠. 그치? 근데 요건 어떻게 생각할까? 자, 일곱 개의 수가 남아있어. 응? 그 중에 두 개를 뽑는데 그 모두 뭐이면은, 모두 홀수면 안 되는 거죠? 그것만 빼잔 말이야. 그러면 홀수인 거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고 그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만 제외를 하면 되겠네. 자, 그래서 자, 칠 씨 이의 값이 이십일이고요. 삼 씨 이는 삼이니까 여기서 몇 가지? 자, 열여덟 가지. 자, 나왔다라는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오는 반드시 포함이 돼 있어야 돼. 자, 그리고 이미 십의 배수가 돼 있는데 나눠서 짝, 자연수가 돼야 되잖아, 또 A로. 그럼 여기도 적어도 하나의 짝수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맞니? 그쵸? 그래. 음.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그럼 선생님 나머지 일곱 개의 수가 남았어요. 아니잖아. 제일 작은 수가 이지? 그지? 그럼 일은 아예 제외시켜 놓고 생각하는 거야. 됐니? 자, 그러니까 여섯 개의 숫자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데 그 둘이 모두 홀수면 안 돼요. 그럼 홀수가 삼, 칠, 구 세 개 있네. 그 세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건 안 돼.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요거 십오고요. 요건 삼이야. 그래서 몇? 십이야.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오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짝수도 들어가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이제 남은 수가 별로 없어. 그지? 남은 수가 별로 없어서 보면 봐봐. 남은 수가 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육이 있고요. 칠이 있고요. 오케이? 어, 팔이 있고, 자, 구가 있어. 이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몇 개를 골라내는 거야? 두 개를 골라내는 거야. 근데 하나는 뭐가 돼야 돼? 하나는 짝수가 돼야 돼. 그지? 어. 그러면 이 중에서 짝수는 자, 사하고 사하고 육하고 팔하고 이렇게 있죠? 그지? 음, 그래. 근데 이번에 이제 요거 생각을 해야 되겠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져야 돼. 그러면 육 도는 몇이 있어야 되는 거야? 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자. 봐봐. 그냥 일일이 셀 거야. 어차피 몇 개 안 돼. 자, 사가 들어가. 응? 사가 들어가. 그럼 나머지가 육이면 되지. 사가 들어가. 나머지가 몇이면 돼? 구이면 되죠. 그치? 응, 그래. 두, 여기서 두 개를 뽑으면 돼. 제일 작은 수가 사면 사, 육, 사, 구 이거밖에 안 돼. 그럼 제일 작은 수가 육이야. 그럼 나머지는 아무거나 들어가도 돼요. 그지? 자, 이렇게 됐니? 그럼 제일 작은 수가 칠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제일 작은 수가 칠이면 칠, 팔? 이거 돼? 안 돼. 칠, 구는 되니? 안 돼. 짝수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면 뭐 팔, 구, 오, 그래. 삼의 배수 하나 있고 이의 배수도 하나 있고. 자, 여기서 그래서 총 몇 가지? 여섯 가지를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이제 제일 작은 수가 사, 구. 자, 오 들어가야 돼. 자, 이제 뭐 남았어? 육, 칠, 팔, 구, 네 개 수 남았는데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음, 사로 나눠 떨어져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야, 팔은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니?
팔. 그지? 그러면 팔이 들어가 있으면 나머지는 아무거나 되면 상관이 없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뭐 육, 팔도 되고 칠, 팔도 되고 팔, 구도 되고. 됐니? 근데 팔 안 들어간 거 생각해볼까? 육, 칠? 사로 안 나눠 떨어지지. 그지? 육, 구도 안 되고 칠, 구도 안 되고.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 세 가지밖에 없겠네요. 그죠? 어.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얘네들을 다 더해주면 되겠더라. 자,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그래, 이렇게 되게 길, 길고 길게 일품수하를 공부를 했네요. 근데 마지막 문제까지 이렇게 다 풀어서 다들 이제 고생하셨고, 이제 그 다음에 남은 과정들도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음. 자, 모두 다 고생했어.